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아, 요즘 경기가 힘들어서인지 몰라도 교통사고를 유발해서 합의금을 뜯어내려는 아, 이런 몰상식한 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엊그저께도 제가 서울에서 개인 택시는 사장님이 손님을 모시고 이동하다가 아, 방지턱을 살짝 넘어갔는데 거기서 아, 합의금을 요구하는 이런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사장님은 삼십만 원의 합의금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요번에 또, 어, 서울에서 개인 택시 하시는 사장님이 에, 손님이 발등이 지나갔다고, 어, 경찰을 불러서 신고한 사고 내용입니다. 요 내용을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내가 근데 내가 손 대면은
여기 장소는 서울 마포구
제가 여기까지 가서 아파하잖아요.
이렇게
무릎을 버, 무릎을
불당입니다.
이렇게 접힐 순 없나?
굽히시면 되잖아요, 무릎을.
이렇게 접혀갖고는 안 되나?
이렇게 하면 여기, 여기 힘줄에 가서 아파하잖아요.
어, 힘들어 가서 아프다고.
진짜 아픈 거예요?
어, 어, 아니, 우리는 뭐 거짓말 한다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럼 내가 그럼 손으로 할게요, 지금. 손으로 할 거예요.
이 영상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양말 벗길게요, 지금. 잠깐 벗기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장갑 끼고요, 장갑 끼고.
장갑 끼고 잡히면 힘들어서 안 돼요.
아, 진짜 이상한데. 솔직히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저희가 뭐 다양한 일을 경험하잖아요. 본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하더, 안 하더라도.
알았어요.
예, 예.
알았어요. 알겠어요.
네, 제보자님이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
일단으로 접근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어쨌든 이분은 나중에 추후에 나오고 만약 이분 추후 출석을 안 하시면 끝나는 거니까
아,
예.
한번 접근해보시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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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말이 안 통해가지고. 잠깐만. 어, 어, 어,
이 양말 좀 벗길 거예요.
아, 네. 어, 좀만 있어.
발 한번 살짝 들어보세요. 발 살짝만 들어보세요.
네, 제보자님이 이 댓글을 주신 내용입니다.
네, 발 살짝만 들어보세요.
발을 밟혔는데도, 어, 발 들라고 하니까 그 정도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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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좀만 더 들어보세요.
어, 피가 바깥으로 뚫려서 많이 아팠습니다.
아, 예, 촬영하겠습니다.
아프다는 이야기 한마디도 안 하고 있습니다.
또, 발 이쪽 좀 치워보세요. 오른쪽 발. 오른쪽 발 살짝 옆으로 치워보세요. 아니, 이거 빼지 말고.
다리를 이쪽으로요.
발 이쪽으로.
우측으로. 예.
네, 네.
영상 잘 보셨죠? 저 아주머니는 택시 승객분이 아니었습니다. 택시가 지나가고 있는데 택시 바퀴가 발등에 지나갔다고 경찰에 신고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잘 보셨죠? 만약에 바퀴가 발등에 지나갔다면 발을 저렇게 자연스럽게 치켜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확실한 사고가 아니면 합의금을 줄 필요가 없어요. 경찰을 불러서 처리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만약에 저 기사분은 여성분이 합의금을 달라는 대로 줬다면 저 여성분은 상습적으로 교통사고를 유발해서 합의금을 뜯어내는 일이 빈번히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는 사고에 항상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사고가 아닐 시에는 합의를 볼 필요가 없어요. 경찰에 신고하는 게 최고 낫습니다. 괜히 합의금을 봐가지고 상습범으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언제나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 택시안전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힘 좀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